최후의 만찬. 돌아가시기 하루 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의 한 다락방에서 만찬을 나누었습니다. 식사 도중 빵을 들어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니 이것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식사를 하신 후 포도주를 나누어 주면서 이 잔은 나의 피로 세우신 새로운 언약이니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시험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저는 주님과 함께 감옥에도 갈 것이며 함께 죽을 것입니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너는 내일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식사하는 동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일은 주로 하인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그들의 주와 선생인데도 그들의 발을 씻어주었듯이 그들도 서로를 섬겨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심히 괴로워하시면서 제자들 중 한 사람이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 유다가 바로 그렇게 하려고 식사하던 자리를 떠났지만 다른 제자들은 아무도 그의 의도를 몰랐습니다. 유다가 떠난 뒤 예수님께서는 나머지 열한 제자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비해야 할 것을 자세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전 가르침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생명의 빵, 세상의 빛, 선한 목자, 그리고 부활과 생명이라 라고 일컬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부르시며 오직 나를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참 포도나무다 라고 묘사하시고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제자들을 사랑한 것 같이 그들도 서로 사랑해야 함을 명령하시면서 가장 큰 사랑의 실천은 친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멸시와 박해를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으나 또한 그들에게 배운 바를 기억나게 하여 더 깊은 진리로 인도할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불러내어 그와 하나 되게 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예수 안에서 함께 기쁨과 영광을 나누며 하나 되기를 요청하셨습니다. 성경을 읽어주는 김용대 목사였습니다.